안녕하세요. 시니어 영웅티비입니다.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가 들어놓은 보험 죽고 나서야 가족이 받는 거 말고 살아있을 때 내 노후 생활비로 쓸 수는 없을까? 이런 바람을 정부와 보험회사가 드디어 현실로 만들어줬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사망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연금처럼 미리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생깁니다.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에서는 누가 받을 수 있는지, 어떻게 신청하는지, 실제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사망보험금을 미리 받는다고요? 그동안 우리가 가입한 종신보험은 돌아가신 후에 가족이 받는 돈이었죠. 하지만 이걸 미리 살아계실 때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또는 요양서비스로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쉽게 말해 내가 죽고 나서 자녀가 받는 돈을 내가 살아있을 때 일부 미리 꺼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예를 들어 내가 가입한 보험금이 일억 원이라면 그중 일부를 예를 들면 삼천만 원을 매달 십에서 이십만 원씩 나눠받고 나머지는 그대로 자녀에게 남길 수도 있는 거죠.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일. 오십오 세 이상 신청. 이전에는 육십오 세 이상만 가능했는데 더 일찍 준비할 수 있게 된 거예요. 이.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. 변액보험, 금리 연동형 보험은 안 됩니다. 꼭 금리가 고정된 종신보험이어야 해요. 삼. 보험료 납입기간 오 년 이상, 계약기간 십 년 이상. 보험을 최소 오 년 이상 냈고 계약 자체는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. 사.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같아야 함. 내가 나를 위해 가입한 보험만 해당됩니다. 자녀가 부모 이름으로 들어준 보험은 해당 안 될 수 있어요. 오. 보험계약 대출이 없어야 함. 보험에서 돈을 미리 땡겨 쓴 이력이 있으면 안 됩니다. 보험회사에서 개별적으로 신청할 수 있다는 안내 연락도 드린다고 하니 기다리시면 됩니다. 한화생명, 삼성생명, 교보생명 등 큰 보험회사 다섯 곳이 참여합니다. 그럼 도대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이건 사람마다 다르지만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. 삼십 세에 보험을 가입해서 이십 년 동안 일억 원짜리 보험을 들었다고 해볼게요. 오십오 세에 그중 삼천만 원을 연금처럼 받고 싶다고 하면 매달 약 십사만 원씩 십 년 동안 받을 수 있습니다. 조금 늦게 예를 들어 칠십오 세부터 받으면 월 이십이만 원까지 받을 수도 있어요. 또 좋은 건 이 금액이 대부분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. 하지만 유동화 금액만큼 남은 보험금이 감소하게 되고 계약 서비스 제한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.
유동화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뉩니다. 일. 연금형 지급. 사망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십 년, 이십 년 또는 종신형으로 나눠서 매달 지급됩니다. 예를 들어 월 보험료가 십만 원이라면 연금은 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준으로 받을 수 있어요. 최초엔 십이 개월치 연지급 옵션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며 이후 월 지급형도 단계적으로 도입이 됩니다. 중요한 점은 사망보험금은 줄어들지만 그 대신 지금 내가 편하게 쓸 수 있는 현금이 생긴다는 거예요. 이. 서비스형 지급. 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요양시설 이용권, 실버타운 입주비, 장기요양 서비스 등으로 지원됩니다. 특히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식이죠. 삼. 두 가지 결합도 가능. 연금형 서비스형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섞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일부는 매달 연금처럼 받고 일부는 실버타운 입주비로 사용하는 식입니다. 이런 분들께 정말 좋습니다. 국민연금 받기 전 공백기가 불안하신 분, 갑자기 큰돈 말고 매달 꾸준히 나오는 생활비가 필요하신 분, 자녀에게 줄 돈도 남기고 나도 당당하게 노후를 보내고 싶은 분. 궁금한 점. 모든 보험에서 가능한가요? 대부분 가능합니다. 종신보험이나 유사한 보험에 가입한 분들은 신청 대상이에요. 보험사의 연락이 따로 오나요? 네, 보험사에서 순차적으로 연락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시작이고 안내를 못 받으신 분은 직접 문의하셔도 됩니다. 남은 보험금은 자녀에게 가나요? 네, 연금으로 일부만 받고 남은 보험금은 그대로 유산으로 남습니다. 오늘의 영상 정리해드릴게요. 제도 이름 사망보험금 유동화. 시작 시기 이천이십오 년 시월. 신청 대상 오십오 세 이상 보험 가입자. 수령 방법 연금처럼 나눠서 받기. 수령 비율 보험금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가능. 장점 세금 없음, 안정적 생활비, 자녀 유산도 유지 가능. 요즘같이 불안한 세상에서 내 노후 생활비를 미리 확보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여유 있는 노년을 보낼 수 있겠죠? 꼭 기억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시작. 오십오 세 이상이면 가능. 내가 낸 보험으로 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방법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니어 영웅티비는 앞으로도 필요한 정책과 혜택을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